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 타고난 데뿐인걸. 그럴 때마다 나는 꿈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질 것 같지 않아 손호영.
하지만 그러면 안돼. 주저하지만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지는 대로 이렇게 불고 불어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웃지 마라. 그리고 너지 지금 힘들 때 안 들려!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 이 작은 촛불하나 가지고 뭘 하나. 촛불하나 킨다고 어둠이 다른 하나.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는 나의 모습. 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의 날개짓.
하지만 그렇지 않아. 저 촛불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에 또 다른 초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밝히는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다른 초를 또 찾고 세계 내게 살아돌아가게. 지고 힘들 때 oh yeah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포기하지 않았어. 우리 잃지 않고 우리 잃지 않게 노력하고 노력해 여기까지 왔고 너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어. 너도 할 수 있어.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네 곁에 서 있을게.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생각이 들지 자, 다 같이 가세요. 지고 힘들 때 안 들려. 안 들려. 자, 경주 이것밖에 안 돼. 한 번 더. 힘들 때.
언제나
곁에 서 있을게. 포항까지 들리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잘한다! 내가 소리 질러! 경주 소리 질러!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자, 지금 다 일어나 있어요. 다 일어나 있는 거 맞아요? 핸드폰 떨어뜨리지 말고. 자, 일어나. 괜찮아요. 아우, 천천히 일어났어. 자, 지금부터는 뛸 시간입니다. 준비됐습니까? 자, 경주 땅이 울리도록 한번 뛰어볼까요?
Let's go!
Let's go! 절대 안 된다고 그치. 자, 뛰자! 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더 커져. 다시 뛴다! 박수!
우리 둘을 붙잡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축하는커녕 안타까운 눈빛들만 주지 마.
난 널 버릴 수가 없는 걸, 넌 나 없이 살 수 없는 걸. 사랑이기에 우린 행복한 걸, 헤어질 수밖에 없단 걸, 그치만 너를 보낸다는 걸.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들은 두렵지 않고.
2절 이미 해봤다고 해봤기에 말리는 거라. 자, 1절은 헷갈릴 수 있어요.
좀 쉬어.
2절은 내가 뛰어 그리고 잠깐 하면 잠깐 멈춰봐봐요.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내가 뛰어 그러면 잠깐 멈추는 거예요. 방금 대답했어? 뛰어! 잠깐, 잠깐. 이미 해봤다고 해봤기에 말리는 거. 잠깐 멈추. <laughs> 잠깐, 방금 대답했잖아요.
아, 흥이 넘쳐서 그래. 흥이 넘쳐.
아, 흥이 너무 넘쳐서 그래?
좋아.
이 흥을 어떻게 할 거야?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갑니다. 준비됐나? 자, 뛰어!
힘들어도 꾹 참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주위에
온통 떨리는 목소리들만. 난 너를 보낼 수가 없는 걸, 넌 나 없이 살 수 없는 걸. 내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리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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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질 수밖에 없단 걸 끝이 분명히 보인단 걸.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들은 두렵지 않은 걸. 아무도 못한 일이래. 다들 결국에 실패한대. 하지만 우린 그래도 해볼래. 그래도 사랑할래.
모두 다 누구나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 게임. 그래서 마치 목이 최소의 마지막처럼 떠오르는 걸 서로 미치게 원해. 끝내 이루지 못해 후회하는 일 없어. 나 원래 그래.
안 되는 일 다 언제나 해내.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 그러니 우릴 보고 불쌍하단 말이야. 가슴 아프다 속상하다 그리다 메시지나 이런 거 잘 하지마. 우린 괜찮아. 좀 더 힘들 뿐이야. 힘들어도 뜨겁게 괴로워도 할게. 그래 그렇게.
다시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리는 1, 2, 3, 4. 소리 질러!
경주! 아, 지금 경주라고 말씀하신 거죠?
경주!
광주라고 그러는 줄 알았어, 그치?
경주.
경주. 예. 자, 우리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아니, 잠깐만, 오늘 볼래요? 지금 이 주변에 그냥 다 계시고 다 나와 계신데 옥상까지 나와 있어요.
와, 난리가 났습니다. 옥상 조심하셔야
지금 진짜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됩니다.
여러분 조용히 해요. 잠깐만. 옥상 소리 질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하늘색 입은 분?
아, 조심해.
하늘색, 하늘 저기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저기서 진정, 진정, 진정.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절대 뛰면 안 돼.
진정해, 진정해.
내가 너무 무서워.
와, 와, 이게 거의 2002년도에 월드컵 때 압구정동 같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아, 월드컵이네.
그 옥상 그 핸드폰 조심하셔야 돼요. 떨어뜨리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자, 그렇죠.
큰일 납니다, 밑에.
오늘 저희가 와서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네.
<laughs> 네.
우리 세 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누구요, 누구요?
우리 아이스크림 파는 아이스크림 가게, 그리고 경주빵, 그리고 과자주류 사장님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이스크림 가게. 지금 아직 간판에 불이 들어와 있군요.
예, 들어와 있어요.
아, 괜찮아요.
네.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들렸다 오셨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맞아요. 가서 그래도 뭔가 사갖고 와요.
그럼.
화장실만 쓰지 말고. 뭔지 알지? 들어가서 화장실 쓰고 딱 나오면 그건.
<laughs>
아, 그쵸, 그쵸.
와, 여러분 진짜 덥죠? 아, 진짜 바깥인데 이렇게 후덥지근한데 뭐 에어컨 탓할 수도 없고.
저기 더우시면
와, 맞아요.
예.
벗으세요.
잠깐만, 저기. 역시 준이 형은 벗어야 제맛이지. 옛날이랑 좀 달라지셨어요. 옛날에 그냥 벗어서 던졌는데.
아, 왜냐면 <laughs> 번지만
예.
아, 저건 빌려온 거거든요.
아, 빌려.
네.
또 빨아야 돼.
아, 예. 수고해 주셨어요.
와.
오늘 문화가 있는 날, 구석구석 문화 배달 APEC 문화 스퀘어입니다.
아. 네. 아.
네, 여러분은 지금 APEC 문화 스퀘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자랑스럽죠? 정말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또 이렇게 너무나 멋진 문화 공간을 또 마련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일요일인데 사실은 내일 다음 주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는 좀 안 찼으면 어떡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야, 저 뒤까지 지금 꽉꽉 채워주셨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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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네. 네.
와, 여기 왼쪽도 봐. 저 무덤 옆을 그냥 다.
와, 저거 큰 무덤이에요.
저기가 무덤인가요? 아, 왕릉.
가시기 전에 졌다 뭔지 알 사과랑 떡 같은 만 놔두고.
사실 저희가 무덤이라고 하진 않죠.
예.
저 뭐라고 그래요?
아니, 뭐, 맞긴 맞죠.
릉이죠, 릉. 릉.
네.
예.
예.
그 뭐라고 그래요?
릉.
능.
왕릉.
네네.
네.
아, 뭔
뭐, 뜻은 비슷해요.
예. 그런데 굳이 그렇게 말은 안 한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하나 배웠네.
네네네.
오.
계속 배워가고 있는 중이라서.
놀랍지 않습니까?
네.
반백살이 넘었는데 아직도 배우고 계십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 뭔지 알지?
그럼요, 그럼요.